토요일 밤 뉴욕의 야경은 눈부시다. 거리는 한 주간의 피로를 달래기 위해 나온 사람들로 북적였다. 같은 시각 뉴욕의 한 유태인 예배당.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십 분이 맞나 싶을 만큼 시끄럽게 공부하는 소리로 가득하다. 내일 무슨 중요한 시험이라도 있는 걸까? 아버지와 아들이 짝을 지어 이토록 열심히 공부하는 것은 바로 탈무드. 아이들의 표정이 얼마나 진지한지 하버드 대학의 공부벌레들도 깜짝 놀랄 만한 학구열이다.
Every Saturday night we get together, Shabbos night, we get together and have a program to learn with the kids. It's a kind of uh, bonding. I do it every day almost.
What is it good for? For my brothers, it's good because they get to review every Saturday night for usually on Sunday there's test or so they get to review and they like it, so it helps to learn.
매주 토요일 저녁에 공부하는 게 좋다니 이게 어디 아이들 입에서 나올 만한 소린가? 그런데 이 탈무드에 대한 유태인들의 열의는 대단했다.
If I don't educate the children, who's gonna educate my children? We want to give over this value to the children. You know what's going on in the world. You know the, the problems. And if we don't teach them, they're gonna pick it off the street.
수천 년 내려온 유태인의 지혜 탈무드. 이 탈무드 교육에 숨겨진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 유태인들은 집에서 언제든지 걸어갈 수 있는 거리인 천 미터 이내에 예배당을 짓는다. 정통파 유태인들의 예배당은 여자와 남자가 따로 예배를 드리게 되어 있는데 여러 명이 모여서 기도하는 모습이 상당히 진지하고 뜨거웠다. 박수치거나 몸을 앞뒤로 흔드는 건 집중력을 높이기 위한 유태인들의 전통적인 방법. 교복처럼 맞춰 입고 있는 검은 양복은 유태인들의 전통 복장이다.
그런데 위대한 랍비들의 사진과 책들이 전시된 곳 뒤로 도서관과 같은 공간이 보였다. 유태인들에게 기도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공부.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것은 지식뿐이다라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유태인들은 공부를 중요시하는데 그 열기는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평생 이어진다. 이들이 이토록 열심히 공부하는 것은 무엇일까? 바로 토라와 탈무드다. 토라는 유태인들의 성경으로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경전인 모세 오경을 담고 있는데 두루마리 토라는 지금도 양피지에 손으로 직접 써서 만든다고 한다.
This is the five books of Moses, and it's written in a special script. Every letter has to be complete. If one letter is cracked, we cannot use it. And it's read on Monday and Thursday, Saturday, and holidays. There's fifty-two weeks in a year, and every week we read one portion.
탈무드는 히브리어로 교훈이라는 뜻으로 토라에 대한 해석을 담고 있다. 탈무드는 토라가 시대와 상황에 따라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가에 대해 수세기에 걸쳐 랍비들이 토론하고 논쟁한 결과인 것이다. 탈무드는 토라의 여섯 가지 주제에 따라 총 예순세 권이 있는데 그 안에는 역사, 철학, 문학, 과학, 의학, 법률 등이 총망라되어 있다. 이 탈무드는 유태인 교육의 최고 과정으로 이를 배우기 위해 유태인들은 체계적으로 준비한다.
세 살이 되면 알파벳을 이제 공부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 알파벳을 공부하는 것을 한 다섯 살까지 하면 다섯 살부터는 이제 토라를 읽기 시작하죠. 토라를 통해서 히브리어 공부, 또 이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지혜를 배우고, 열 살이 되면 제이의 경전이라고 말하는 미시나를 통해서 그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될 규칙, 윤리, 법을 배우게 되고요. 그래서 열다섯 살이 되면 이제 돌, 탈무드를 공부하기 시작해서 그 칠 년 단위로 탈무드를 읽어가고 토론해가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평생 그 탈무드 교육을 하고 있고 토론 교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태인 예배당에서는 백발이 성성한 노인들이 탈무드를 공부하면서 토론하거나 손주나 어린아이들에게 탈무드를 가르쳐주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다.
가르치는 노인이나 배우는 아이의 표정이 어찌나 즐거운지 무슨 재미있는 놀이라도 하는 것 같다. 유태인 아버지는 아들에게 탈무드를 가르칠 의무가 있는데 목발을 짚고서라도 나올 정도로 그 열의가 대단했다. 여섯 명의 아들을 둔 나크먼 씨. 유태인들은 산아 제한을 하지 않아 자녀가 많은데 탈무드 교육은 일 대일이 원칙. 앞으로 다섯 명을 더 가르쳐야 한다.